사면체 A, B, C, D에서 모서리 길이가, 모서리 씨디가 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A, C, D 넓이가 A, C, D 넓이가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? 사십이라고 되어 있어. 어, 그러면 A에서 씨디에 무슨 말 내릴 수 있는 거야, 얘들아? 그럼 이거 길이 팔 맞니? 여기까지 우리가 하고 갑시다. 얘는 아직 어디 점인지 몰라. 그 다음에 계속 이어갑시다. 다음. 쌤 도와주세요. 비씨디와 에이씨디가 이루는 각이야. 어, 얘들아. 오늘 쌤한테 배웠으면 좀 자신있게 말하자. 따라봐. 면과 면이 만났어. 따라봐. 이면각. 근데 이면각에 뭐가 주어져 있지? 이면각의 크기 주어져 있어. 삼순정리 몇 번째 쓰라고 했어? 세 번째 쓰라 했어. 따라봐. 외부점에서 직선에 수선의 발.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올리라고 했지? 그냥? 그냥 수선 올리라고 했지. 적절하게 올려. 수직으로 올려. 적절하게. 얘가 B가 할지 몰라. 그냥 아무도 모르는 거야. 그냥, 그냥 올리라고. 돌아가.
네.
올리라고. 그 다음 난 적절한 어떤 점을 잡았어. 이게 어떤 적절한 점 O인데 이 O는 외부점에서 무슨 말 내릴 수 있는 O라고 했지 얘들아? 그럼 최종 결론 선분 에이오랑 평면 비씨디랑 맞니 얘들아?
네.
뭔데 최종 결론이 수직이자 삼수정리 돌아가나?
네.
이거 배워봐야지 확실하게. 이해돼요? 그러니까 우리는 이때 이루는 각이 몇 도래? 그럼 여기 몇 도 되니? 팔. 높이가 사라는 거잖아. 이해됐어요?
네.
따라서 이 사면체의 높이가, 높이를 H라 해서 높이가 얼마나 되는 거니 얘들아? 사가 되는 거야. 어, 끝난 거네. 어. 아, 나 부피 구하는 건 줄 알고 좀 오버했어.